I'm on the next level.
진짜 좋아요, 그냥 진짜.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지금은 열 시 삼 분입니다. 아유, 열 시만 되면 눈이 자동으로 떠. 아침밥. 음, 미역국 맛있다. 저는 이제 씻겠습니다. <laughs> 아, 머리만 감으면 산발이 돼요. 머리가 부풀어요. 이거 완전 스펀지다 이거.
I'm on the next level.
저 너머의 문을 열어 next level.
Next.
절대로 뒤돌아보지 마라. I'm on the next level, next level. This is Codex time. 일자로 쭉 펴줘요. 붙임머리 경계가 안 보이게 인상도 펴줍니다. 메이크업 체크! 샤브샤브 맛있겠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샤브샤브 집이에요. 언제쯤일까 다시 그댈 마주한다면. 우와, 함께 웃고. 우와, 향수도 뿌려볼까? 아우, 씨야. 빙글빙글. 어머, 융덕. 제가 마라탕 좋아하니까 색은 마라케시 색이에요.
잠시만요. 광고 한번 하고 가실게요. 오! 짜잔! 코스노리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여기는 속눈썹 영양제로 유명한 코스노리라는 곳인데요. 올리브영에서 팔아요. 일단 이게 메인이 아니고요. 이런 숨은 꿀템이 있답니다. 아, 나 말투 왜 이러지? 이게 색이 굉장히 많아요. 이게 여섯 가지 있어서 메이크업 무드에 따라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짜잔! 이게 일, 이, 삼, 사, 오, 육이고요. 이렇게 일, 이, 삼, 사는 이 밀리미터입니다. 이 밀리미터. 오, 육 호는 삼 점 육 밀리미터로 리뉴얼 된 거거든요. 저는 여기 사 호. 저는 브라운, 브라운 처돌이기 때문에 이 안에 여시면 이렇게 하나, 두 개 있답니다. 원 플러스 원이에요. 전국 올리브영에서 구매 가능하답니다. 빼빼로 같죠? 이게 진짜 부드럽게 밀착력이 좋아요. 진짜 얇아. 이게 젤 아이라이너거든요. 붓펜 그런 게 아니고 이게 밀착력이 강해서 물, 땀, 피지 이런 거에 강하고 문질러도 깔끔하게 유지가 됩니다. 짜잔! 와, 너무 잘 그렸는데? 진짜 좋아요. 저 이거 한 통 더 있거든요. 나머지 안쪽도 그려줄게요. 아이라이너 이렇게 잘 그린 거 너무 오랜만인데? 진짜 좋아요. 진짜 좋아요. 그냥 진짜 부드럽게 밀착력이 탁 광고지만 진짜 좋습니다. 이게 슈퍼 프루프라서 이게 그냥 워터프루프예요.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하트. 개 좋네. 아, 진짜 좋은데요? 그리고 이 샤인 스노우색. 진짜 잘 안 지워져요. 이렇게 제가 추천할 만큼 진짜 좋습니다. 밀착력이 미쳤어요. 그냥 번지지도 않고. 코스노리 슈퍼 프루프 피팅 젤 아이라이너 펜슬이었고요. 진짜 정말 추천드립니다. 제가 많은 아이라이너를 써봤지만 붓펜 아이라이너 자주 쓰는데 그걸 꺾네요. 진짜. 진짜 몇 번 한 거야. 일단 그 다음 화장 넘어갈게요. 아니, 제가 요즘 헬스를 하고 있는데요. 헬스를 해도 왜 어깨가 넓어지지 않는 걸까요? 마스카라 다 하고 보여드릴게요. 헤헤, 다 했다. 다 했어요. 흡즙 허담 더 할까? 한 번 더 와야 될 듯. 어서 좋지. <laughs> 두 달 만에 왔어요. 음. 음. 아니 왜 청경채가 없냐? 여기 냉면 먹으러 온 사람들. 냉면.
냉면 두 개만 해주세요.
<laughs> 한 무봐라.
먹어보겠습니다.
어때?
쫄깃했잖아?
아.
근데 지금은 좀 물렁해. 나 저번에 더 맛있는 것 같은데? 니 먹어봐.
야, 국물은 맛있다. 리얼 냉면 맛집.
기가 막히네. 그냥 한 번에 많이 돌려가면 안 되나?
음. 음. 안 그래, 더 받아올까?
어.
가자.
지금 받고 마감 전에 두 번 더 받아야 돼. 다른 거 받는 척 해줘. 어, 어. 우리 너무 티나게 너무 서성거리는 거 아니야?
여기 역시 냉면 대양.
우리 냉면 다 먹을 그릇을 여기다 넣어.
<laughs>
냉면 그릇 가져가셨어.
오늘 냉면 몇 그릇 먹을 예정?
눈치가 보여가지고 한 다섯 그릇? 국물이 진짜 진국이야.
죄송합니다. 저희 샐러드 바는 여덟 시 반까지 이용 가능하시고요. 아홉 시는 영업 마감이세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십 분에 한 번 가고 있어. 와플 만들까?
응. 아, 뭔데? 내일은 너. It's so cutie.
어. 우리가 냉면.
어, 냉면 나왔다. 언제 나왔지? 예. 어, 니 혹시 크림으로 왔나?
맞아.
예.
냉면 세 그릇째. 안 먹어본 사람들 몰라요.
인정.
말랑이 영상 다들 보셨죠?
알랑녀입니다.
말랑녀예요.
맛있나?
음.
냉면 육삼 정리해드릴게요.
네. 우리 냉면. 냉면 타임.
얘 배부르지?
어, 나 지금 토할 것 같다. 국물 왜 이렇게 맛있냐? 이러면 이거 다 못 먹으면 집 가서 또 다 먹고 올걸. 좀 먹을까? 집 가서 또 생각난다고. 음, 맛있어.
맛있나? 순대.
나.
죽을 것 같습니다. 문대리 남겼나 지금?
아니야, 이거 찍으면 안 돼. 야.
왜 이렇게 싫어하지?
아니, 나 자존심 상해.
네, 네, 네.
어, 연이 완전 이등신 같다, 지금. 근데 좀 잘 나와. 귀엽노. 집 가자.
뿅, 뿅.
안녕하세요. 융덕입니다.
안녕하세요.
수연입니다. 아, 빨리 저기 구경 갈 거야. 나 이거 살 거야.
미친다. 눈 돌아간다.
야, 이거 예쁘다. 이거 살래. 오늘 득템을 많이 했습니다. 야, 설마 나 따라하는 거야? 안녕, 수연아. 우린 정반대로 떠나요. 안녕.
A few moments later.
아, 너 왜 이렇게 덥습니까?
안녕.
안녕.
이제 다 씻었으니까 편집해야겠죠? 영상 편집하고 잘 거예요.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